반갑습니다. 점사로 보는 스포츠 토토 승무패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에스케이와 원주 디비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이 서울 에스케이, 원정팀이 원주 디비. 그러므로 서울 에스케이가 주가 되고 원, 원주 디비가 객이 되겠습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감궁에 거하고 있고 원주 디비는 간궁에 거하고 있습니다. 원주 디비가 토가 되고 간궁 토가 되고 서울 에스케이가 감궁수가 되겠습니다. 상생극 관계상 원주 디비가 서울 에스케이를 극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므로 상생극상 보면은 원주 디비가 이기는 거 보이으나, 이기는 것으로 보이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좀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계문이 왕지에 앉아 있고 생을 받고 있으며 천해 또한 비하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병이 임지에 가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 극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설기지에 이제 설기지에 앉아 있는 상황이 되고, 서울 에스케이 계는 왕지에 앉아 있고 계왕지에 앉아 있으며 월의 생도 받고 있으며 그에 동일하게 경문과 천형성이 앉아 있습니다. 천형성이 성이 극을 받고 문이 상생하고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현재의 구조상으로 보면 상생극으로 보면 궁의 궁의 상생극으로 보면은 원주대비 성이라 하겠으나 계수가 왕지에 계왕지에 앉아서 그 힘이 강하고 병화는 설기되어 가지고 그 힘이 미약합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홈팀인 서울 에스케이 승리가 되겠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승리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경기 대한항공과 오케이저축은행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이 홈팀이고 오케이가 원정팀이 되겠습니다. 대한항공이 주가 되고 오케이가 객이 되겠습니다. 대한항공이 D궁에 거하여 있고 오케이가 강궁에 거하여 있습니다. 이 경기를 보시다시피 상생극으로 따지면 리궁에, 리하궁에 앉아있는 홈팀에서 객궁인 오케이를 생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강궁, 토궁을 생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면, 일반적으로 보면 이 경기를 단식 판단해서 보면 원정팀인 객궁이 승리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병화가 토궁의 설기지에 앉아 있고 또한 하에 극을 받고 있으며 계문과 천해성이 상생비하고 있으나 병화가 설기지에 앉아 있고, 이에 반하여 홈팀인 대한항공의 정화는 계왕지에 앉아 있으며 왕지에 앉아 있으며 땅이 극을 받긴 있으나 왕지에 앉아 있는 상황이고, 상문의 문은 상생하고 성은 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정화가 왕지에 앉아가지고 대일함으로 객도 반변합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홈팀인 대한항공의 승리로 보겠습니다. 원정팀 대한항공, 아니 홈팀 대한항공의 승리로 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자세히 이 경우 실수할 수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군간의 상생극에서 보면 오케이가 이기는 것으로 나와 있고, 하지만 군 내부 사정을 보면 이게 왕합니다. 왕적 이기게 돼 있고, 여기는 설기지의 병화가 앉아있기 때문에 토궁에 앉아가지고 그 힘을 쓸려한 상황이고 집안에서 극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주가 되는 대한항공도 극을 받으나 오히려 길로되고 계왕지에 앉아있기 때문에, 왕지에 앉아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주, 주가 되는 대한항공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자 배구 십육 번 경기 현대건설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이 현대건설, 원정팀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되겠습니다. 현대건설이 주, 기업이 객이 되겠습니다. 현대건설이 송궁에 거하고 있고 아이비케이가 태궁에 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 보시다시피 태궁 금궁에서 성궁 목궁을 치는 현상으로 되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으로 보시면 궁간의 상생극으로 보시면 격이 되는 기업은행의 승리로 보겠으나 현재 을목이 집안의 극을 받고 궁의 극을 받고 있으며 또한 문 또한 궁과 상극하고 성 또한 궁과 상극하는 아주 안 좋은 상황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을목이 절지에 앉아있는 상황이 되고 이와 반하여 주팀인 현대건설은 경금이 집안의 생을 받고 있으며 궁과는 상극하고 있습니다. 생문 또한 집안의 극을 받고 있고 점심은 성은 또 궁을 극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보시면 양쪽 다 매우 거한 상황이나 경금은 오히려 신사궁에 앉아있고 을목은 절지에 앉아가지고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 보시다시피 궁간의 상생에서 보면 기업은행의 승인을 보겠으나 이, 이 경우에는 경금과 을목의 내부 사정, 을목이 절지에 앉아있고 궁에 극을 받고 있으며 성과 문이 모두 박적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라고 해도 현대건설 주팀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주 홈팀의 승리, 현대건설의 승리로 보겠습니다. 단지 참고만 하시고요. 투자나 투기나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 절대 여기서 만일에 이 결과를 보고 스포츠 토토에 투자하시는 데 대한 손실 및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고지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에스케이승 홈팀, 대한항공승, 현대건설승 이렇게 보겠습니다. 세 경기, 국내 경기는 이렇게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